오늘은 미드필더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패스 받는 방법 4가지와 그 훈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기 중 상대의 압박에서 벗어나 다음 플레이로 연결하는 핵심 기술이죠. 바로 시작합니다.
네, 또.
첫 번째는 인사이드를 이용한 방법입니다.
네, 또. 3번, 빨리!
발 안쪽을 사용해 멈춰놓고 회전하는 기술이에요.
깔끔하게. 돌아서. 그렇지. 자, 둘, 자, 하고.
공을 잡을 때 시선은 다음 패스 방향을 먼저 보고 공은 발 안쪽 가까이에 둡니다.
하나, 네, 또.
양발 모두 연습해야 경기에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
네, 자, 1번. 또, 빨리. 아, 좋다. 오케이, 자, 하나. 영상 찍는 데 되게 열심히 하네. 자, 준비. 자, 고. 하나, 둘, 좋아. 뒤에도 보고. 네, 또. 자, 5번. 빨리. 5번. 빨리. 방향전환. 그렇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또 빨리 오고. 나 손 늦게 말았다, 이제. 자, 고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5번. 하나, 빨리. 유찬아, 돌아서는 거 아니야. 그냥 앞에 딱 잡아놔, 그냥. 알았지? 자, 또. 좋아. 또. 하나. 그 다음 돌아서는 그 다음. 알겠지? 자, 준비.
두 번째는 압박 상황에서 공 받는 방법입니다.
하나, 두 개 남았어.
압박 상황에서 인사이드로 진행하는 방향으로 첫 터치 후 발 바깥쪽을 이용해 방향을 빠르게 바꾸며 상대 수비수를 순식간에 따돌릴 수 있습니다.
둘, 빨리. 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힘드니까. 자, 6번, 헤이. 하나, 그렇지. 오케이, 또. 오케이. 자, 마지막.
연습할 때는 몸이 먼저 돌아가기 전에 발끝으로 공을 살짝 밀어주세요. 방향 전환 직후 가속도를 올리는 게 핵심입니다.
하나, 앞에 붙여놔. 하나, 그렇지. 빨리.
오른발, 왼발 모두 빠르게 바꿔가며 훈련하세요.
오케이. 하고.
세 번째는 공중볼을 회전하며 받는 방법입니다.
하고. 이거 봐봐. 하고 몸이 돌아.
공중볼 컨트롤은 어렵지만 확실하게 할 수 있어요.
돌아야 돼. 한 번에 돌아야 돼. 한 번에. 자, 자,
미들 지역에서 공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드로잉볼도 받을 수 있는 기술까지 생기게 됩니다.
다시, 다시, 다시. 자, 터치만 해놓고 몸만 돌아와. 자고. 그렇지. 네, 다시 와. 하나, 둘, 넷. 자, 5번 갈 거야. 5번, 5번. 빨리! 자, 마지막 하나만 더. 여기다. 하고. 턴 제대로. 둘, 셋, 넷, 넷, 턴. 7번. 그렇지, 빨리! 오케이. 자, 5번. 한번 더, 한 번 더. 던져봐. 그냥. 저기 뒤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. 줘봐. 오면은. 하고, 바로 가야지, 바로, 바로. 정말 알지? 약간 뒤에서 잡아. 하고. 다시. 몸을 잘 써야 돼. 잘 쓸 줄 알아야 돼. 하고. 그렇지. 또. 이게 계속 나와야 돼. 계속. 한 번에 탁. 그렇지. 또.
그렇지. 자, 딱 세 개만. 7번. 그렇지, 빨리. 네. 좋아, 그렇지. 자, 마지막.
네 번째는 바운드볼 받는 방법입니다. 발바닥을 이용해서 첫 터치 이후 방향 전환하여 압박에서 빠져나오는 기술이죠.
자, 7번.
압박을 받는 미드필더에게 정말 유용합니다. 중심은 낮추고 발바닥의 터치에 집중하여 보세요. 턴 후에는 빠르게 다음 동작을 연결하는 게 핵심입니다.
셋, 넷, 치고. 자, 가. 3번. 이 아니고 6번. 그래. 방향을 빨리 바꿔야 돼. 그렇지. 자, 3번. 하나, 둘.
이 네 가지 방식을 완벽히 익히면 압박을 쉽게 벗어나고 팀 플레이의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7번.
하루 10분씩만 꾸준히 연습해도 경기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.
빨리.
지금까지 futbolZzanny 연습 방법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빨리 마지막.